대박, 대박. 우와. 안에서 비둘기가 나왔어요. 맞아요, 장난감이에요. 입도 그릴게요. 오, 그러면 이렇게 사람 얼굴처럼 보여요. 그쵸? 네? 그림이 움직였어요? <laughs> 거짓말 치지 마세요, 친구들. 이렇게 그림이 움직여요. 윌슨, 뭐 먹고 싶어? 돈가스. 아, 윌슨, 여기서는 선생님이 돈가스. 아, 우리 윌슨 무서운 친구 아니에요. 우리 괜찮아요, 괜찮아요. 너 왜 친구 무섭게 돈가스라 그랬어? 우리 여기 있는 친구도 빨간색. 오, 여기도 빨간색. 하나, 둘, 셋, 넣으면 오! 무슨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사탕 모양. 오! 우리 친구 초록색. 우리 친구도 파란색. 대박, 대박. 오! 오! 아이고! 잠자리! 가족! 하이파이! 자, 이렇게 친구도 똑바로 한번 쳐주세요. 하이파이!